금상첨화, 새학생한테 참 좋은데, 금융지식 필요한 대학생한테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직접 말하기도 그렇고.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셨는지요? 지난해 금융계 이슈를 다시 되짚어보는 FPI 뉴스의 박연선.
정정윤입니다. 지난해 금융계에서는 저축은행 사태와 글로벌 금융위기가 큰 이슈로 많이 떠올랐는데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대처 방안은 무엇인지 먼저 윤대훈 기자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지난해 서울 삼화저축은행을 부실은행으로 결정하고 6개월 영업정지와 함께 경영개선 명령을 내림으로써 2011년 저축은행 정리에 신호탄을 쏘았습니다. 이에 따른 예금주들은 불안감에 앞서 저축은행의 예금을 인출하기 시작했고, 이러한 예상치 못한 예금 인출 사태로 인해 이후 다른 저축은행마저 자진 영업정지를 신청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으로 금융위원회는 저축은행 구조조정을 위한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예금보험공사 기금 내에 상호저축은행 구조조정 특별계정을 설치하는 내용을 담은 예금자보호법 일부 개정안을 국회 통과시켰는데요. 이를 통해 저축은행 건전화를 위한 자금을 마련하며 금융위는 모든 저축은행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전수조사 이후에도 6, 7조 원의 추가 자금을 저축은행 구조조정에 투입하기로 결정했는데요. 현재는 많은 저축은행들이 경영 개선 조치를 통해 영업을 재개하거나 금융지주사에게 인수되면서 상황이 호전되었습니다. 금융위원회의 과감한 결단으로 부실한 저축은행들은 새로운 주인을 만나 다시 태어났고, 병에 걸려있던 저축은행들도 회복기에 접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저축은행들이 회복 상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융당국은 조금 더 철저한 관리를 통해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집 앞에서 FPI뉴스 윤대훈입니다.
네, 윤대훈 기자가 많이 바빴나 봅니다. 집 앞 보도를 하고 편한 모습 잘 봤습니다.
지난해에는 글로벌 금융위기 가능성에 대한 많은 우려가 있었는데요. 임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럽발 금융위기의 여파가 세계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가운데 그리스, 포르투갈, 스페인 등의 잇따른 신용등급 하락으로 유럽 재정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재정 건전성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유럽 국가들이 2008년 하반기 재정을 확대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유럽 각국의 노동계가 유럽 정책의 긴축 정책 및 구조조정 정책에 반발을 일으켜 경기가 더욱 얼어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There was clear concern in Europe about difficulty in some of the European nations, Spain, Portugal, Hungary, Greece, still with potential default problems.
전문가들은 유럽발 경제위기가 리먼 브라더스 사태처럼 전 세계적인 금융 확산을 가져올 것을 우려하며 위기 상황을 조기에 차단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이에 우리 금융당국은 유럽 재정위기가 글로벌 금융시장 및 세계 경제에 미친 영향을 예의주시하고 외환 유동성 확보, 재정위기 확산 방지를 위한 국제공조 논의에 적극 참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FPI 뉴스 임재민입니다.
네, 바람이 무지 심하게 부는 것 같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이어서 글로벌 금융위기에 따른 금융당국의 정책 방향에 대해 금융 전문가를 모셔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나마스테.
안녕하십니까?
한국말을 잘 하시네요.
저 한국 사람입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터번을 쓰고 계셔서.
저 터번 쓰는 걸 좋아해서요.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몇 가지 궁금한 부분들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그동안 금융위원회에서 서민들을 위한 정책을 많이 내놓았는데요. 그 정책들이 어떤 효과를 보고 있는지, 대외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어떤 대비책을 갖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금융위원회에서는 서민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사례가 바로 2010년부터 실시된 미소금융제도인데요. 실제로 일부 지역에서는 전통시장 상인대출 활성화로 고금리 사채업자가 사라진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햇살론을 통해 자영업자와 서민을 도울 수 있는 제도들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대비책도 빼놓지 않고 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외환 건전성 확보를 위해 규제 준수 여부를 점검하고 있으며 취약은행 점검 등 정부의 관리 감독을 더욱 엄격히 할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도 이러한 노력이 지속적으로 필요할 것 같은데 금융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금융당국의 정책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또 금융소비자들을 보호하는 방안 또한 필요할 것 같은데요.
금융시장 안정이 첫 번째 목표입니다. 이는 가계부채 문제 해결과 서민금융기관 정상화를 통해 실현할 예정입니다. 정부에서도 가계부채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 창출 등 가계 스스로 부채를 갚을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저축은행 등 서민금융기관을 빠른 시일 내에 정상화하도록 노력할 생각이고요. 앵커분께서 말씀하셨듯이 금융소비자 보호체계 역시 물론 강화되어야 할 텐데요. 현재 이를 위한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입법 예고되어 있는 상태로 이를 통해 금융소비자가 증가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금융 전문가를 모시고 앞으로의 금융 정책 방향을 여쭤봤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는 단편 드라마 흥부놀부가 이어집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FPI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정말 바쁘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기당해요.